안녕하세요, 림월입니다. 오늘은 액괴 만들어서 기분 좋아서 실시간 켰어요. 많이 들어와주세요. 유리님 안녕하세요. 그런가요? 이거 제가 어제 만들었는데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어, 뭐 어디서 본 적 있어? 네? 무슨 아니에요. 이거 제가 직접 만든 이름은 꽃이란 슬라임이에요. 아니거든. 이게 무슨 꽃범 슬라임이야. 그리고 이름 잘만 지었구만. 꽃범은 또 뭐냐? 이 한여름에. 아, 네네. 들키면 어떡하지? 에이, 효끌에서 못 알아볼 거야. 그래, 내가 얼굴을 얼마나 잘하는데. 아, 안녕하세요. 이거 진짜 제가 어제 열심히 만든 꽃여름 슬라임인데 계속 우기시네요. 그럼 이거 한달 슬라임 아닌 걸로 끝난 거죠? 여러분 봐봐요. 우기셨던 분들 사과 바랍니다. 괜찮아요. 또 오해받을 수 있으니 이렇게 바꿀게요. 짠! 이 액괴는 동생 액괴랍니다. 들키면 망하지만 뭐. 아니, 뭔 소리예요. 이거 제 동생 슬라임이라니깐요. 하, 진짜. 아니야, 김류가 얼마나 자랑을 했는데. 진짜 너 또 그럴 거야? 네네, 그럼 박보령, 유리님, 살구님 이름 많이 틀리면 사과문 천자 쓰세요. 제가 틀리면 제가 쓰고요. 야, 김리뮤, 이리 와봐. 아, 왜? 아니거든요. 그리고 말하실 거면 끝까지 말하시고 동생 옆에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그건 김민유가 멘트 정해준 거예요. 그래, 멘트 정해준 거거든? 네네, 빨리 불러오세요, 참. 한달님 정말 번거롭게 해주셔서 죄송합니다. 살구님이 핑크핑크 빈 슬라임이라고 우기셔서. 저 이제 사과하실 일만 남았네요. 림월이가 최고가 아이디니 톡 주세요. 그럼 꺼볼게요. 안녕.